네, 추운 십이월이 시작되고 대림절을 보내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따뜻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게 함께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삼십일 장입니다. 이 신명기 삼십일 장은 이어지는 모세의 이야기의 끝부분으로서 모세의 인생 마지막 즈음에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과 사건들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삼십일 장은 전체를 다섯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부분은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둘째 부분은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셋째 부분은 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까지, 네 번째 부분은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나오는 삼십 절이 따로 한 부분으로 다음 장인 삼십이 장으로 이어집니다. 이제 다섯 부분들의 말씀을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인 첫 번째 부분은 먼저 여호수아가 모세의 후계자로 임명되는 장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삼십일 장이 시작되는 상황은 전장인 삼십 장에서 이어서 온 백성 앞에서 모세가 온 백성을 향해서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지금 백성들 앞에서 이야기를 전하면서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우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 모세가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계속하여 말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함께 보셔서 아시겠지만 모세가 백성들에게 말한다는 이 표현은 신명기 안에서 반복되어 나오는 표현입니다. 특히 하나의 내러티브라고 할 수 있는 일 절의 이것은 신명기 일 장에서 삼 장과 함께 지금 삼십일 장과 가까운 이십구 장과 삼십 장에 그리고 삼십일 장의 초반 내러티브를 이루고 있습니다. 즉 이 표현은 사 장부터 이어진 언약 본문 자체를 감싸고 있는 언약의 서론과 결론 부분의 내러티브, 서사라고 하겠습니다. 이 절에서 우리가 나이가 백이십 살이라고 밝히고 있는 모세의 나이를 생각해 본다면 우리는 모세의 삶을 또한 돌이켜 볼 수 있습니다. 모세가 애굽에서 살인을 저지르고 도망친 후에 미디안 땅에서 피난처를 찾은 것이 모세의 나이 사십 세의 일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의 말씀이 이를 증언하고 있고요. 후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할 당시에 모세의 나이는 그로부터 사십 년이 지난 팔십 세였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출애굽으로부터 광야 생활 사십 년이 지나서 백이십 세가 모세는 되었습니다. 이 모세의 생애 주기 가운데서 처음 두 사십 년에는 탈출이 있었습니다. 모세는 개인의 목숨이 위험할 때에 광야로 탈출했고, 두 번째로 이스라엘이 고통받을 때에 함께 광야로 출애굽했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사십 년인 백이십 년이 된 지금 모세에게는 끝이 찾아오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주기로 한 그 땅으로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민수기 이십 장에서부터 말씀을 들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니 그런 확증 속에서 모세는 곧 죽을 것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삼 절을 보시면 신명기 전체에서 주님은 통치자이자 강력한 전사와 같이 표현된 것이 여기에서도 나타남을 알 수 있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정복전쟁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하나님의 전쟁이었습니다. 따라서 인간적인 리더십이 일면 필요치 않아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실제로는 인간의 리더십을 통하여서 구체적으로는 그동안 모세를 통하여서 역사에 오셨습니다. 이제 모세가 죽음을 앞둔 지금 그 공백을 채우기 위해서는 새로운 지도자가 세워져야 했고, 오래전부터 모세를 도와온 여호수아가 이제 확실한 후계자로 선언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렇게 승계를 받고 이스라엘에게 앞으로 펼쳐질 정복전쟁은 이스라엘이 이미 아모리 족속에게 승리를 거둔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런 승리가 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승리는 또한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라는 것을 더 확증시켜 줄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이제 승리가 있을 것이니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용기를 내십시오. 두려워하지도 말고 무서워하지도 마십시오. 이어서 모세는 같은 말을 여호수아에게도 해줍니다. 그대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용기를 내시오. 두려워하지도 말고 겁내지도 마시오. 이 구절들은 강하고 담대하라는 유명한 개역개정의 말씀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여기에서 강하고는 히브리어 원형으로 하짜크로서 똑같이 강하게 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담대하다 또한 히브리어 원형은 아마츠로서 용기가 있다, 깨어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강하게 있어라, 용기를 가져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여호수아에게 직접 마음의 사기를 북돋아 주시고 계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지는 구 절에서 십삼 절의 두 번째 부분은 율법에 대한 기탁, 율법에 대한 반복된 전승을 모세가 명령하는 내용입니다. 구 절에서는 모세가 이 율법을 기록하여에서 이 율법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 율법이라고 표현된 바로 그 율법은 신명기 오 장에서 이십육 장, 넓게 보면 이십칠 장과 이십팔 장까지를 포함하는 바로 언약 본문을 뜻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율법의 전문이나 프롤로그, 기탁에 대한 규정 같은 것들은 제외되고 여기에서 표현하고 있는 이 율법이라는 말은 율법의 일반 조항과 특별 조항을 특정지어서 가리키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모세는 지금 언약궤를 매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에게 율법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먼저 이 율법, 즉 언약 문서들에 대한 공식적인 관리를 제사장들이 맡고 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대 근동에서는 계약이 있으면 계약을 맺은 당사자가 서로 합의한 문서의 사본을 각각 함께 보존해야 한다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이 점은 현대와 비슷한 것 같은데요. 그것을 나타내 주기도 하는 부분입니다. 이 언약 문서의 언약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있는 것이니 사람, 그 중에서도 대표자인 제사장이 이 언약 문서를 받고 관리하는 것이 어쩌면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이 구절에서 표현하고 있는 것이 주님의 언약궤를 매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인데요. 여기에서 레위 자손 앞에 굳이 언약궤를 적어 놓은 것은 뒤에 이십육 절과 연결됩니다. 구 절에서는 언약궤를 메고 관리하는 주체로서 레위 제사장들을 말하고 있다면 이십육 절에서는 모세가 직접적으로 이 율법을 언약궤 옆에 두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 언약궤가 상징하는 것은 주님께서 자기 백성 가운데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것, 즉 통치자로 계시며 임재하심을 나타내면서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언약궤는 십계명이 새겨진 돌판을 담는 용기로도 사용이 되었습니다. 바로 그 옆에 이 언약 문서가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먼저의 언약인 십계명이 언약궤 안에 위치한다면 지금 모세가 전해주는 언약 문서는 언약궤 옆에 놓이게 되면서 이 언약들의 중요성과 위치를 설명해 준다고 하겠습니다. 그렇게 언약궤와 언약 문서가 놓임으로써 이제 여러 해 동안 걸쳐 이루어졌던 주님과 그 백성의 관계인 바로 언약의 관계를 보여주는 문서를 보관하는 지성소가 일종의 성스러운 기록 보관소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 언약 문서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언제 읽어야 하는지 하면 바로 일곱 해가 끝날 때마다입니다. 신명기 십오 장에 나왔던 빚을 면제해주는 해에 일곱째 해 초막절에 읽어야 했습니다. 특별히 이 언약 문서가 초막절에 읽혀져야 했던 이유는 이 초막절이 하나님의 출애굽 구원이라는 위대한 역사를 떠올리게 함으로써 보다 언약을 책임 있게 지게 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더욱이 이 언약 문서를 읽는 것은 모든 사람이 모인 곳에서 특별히 더 공적으로 지켜져야 했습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공동체를 이루는 모든 구성원들이 빠짐없이 듣게 되어 있습니다. 남녀와 어린아이만이 아니라 성 안에 함께 사는 외국인들까지 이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의 언약을 들어야 했습니다. 십삼 절은 특히 앞으로 가게 될 약속의 땅에서도 계속해서 이 언약 문서를 읽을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일어날 세대 교체에 따라서 교육과 언약 서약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언약에 관해서는 부모가 동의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자녀들이 언약의 책임을 받게 되는 것은 아닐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새로 태어난 세대들은 각각 자신의 신앙을 가지고 고백하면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되새기며 실천해야 할 것이었습니다.
독특한 것은 이 말씀과 관련된 느헤미야의 말씀에서 이 언약의 내용이 지켜진 사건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팔 장에서 구 장을 살펴보시면 포로기 후기인 유대인 공동체에 어느 정도 정치적이고 종교적인 안정이 찾아온 그 시기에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초막절을 지키게 됩니다. 그러면서 큰 무리를 소집하고 그것과 관련하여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합니다. 그리고 집회를 통해 언약을 갱신하게 됩니다. 이처럼 이 말씀은 적어도 이스라엘의 역사의 한 장면에서 제대로 지켜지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이어지는 삼십일 장의 세 번째 부분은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로 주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명령과 여호수아의 임명이 나타난 부분입니다. 십사 절에서 주님께서 여호수아를 불러서 회막으로 오라고 하십니다. 기억하시겠지만 여기에서의 회막은 성막과는 다른 곳이었습니다. 성막이 주님께서 자기 백성 가운데 거하시고 백성은 공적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찾는 곳이었다면 회막은 주님과의 만남을 위한 특별한 장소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진영 밖에 있었던 회막은 모세 등 여러 지도자가 주님의 말씀을 받기 위해서 자주 찾았던 곳으로서 성막에 대하여서 일종의 보완적인 기능을 하는 곳이었습니다. 즉 성막이 공적인 기능을 주로 했다면 회막은 보다 사적인 기능을 수행하는 곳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것은 성막이나 회막이나 모두 같았습니다. 십오 절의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뜻하는 구름 기둥이 장막 어귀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여호수아를 불러 말씀하셨지만 처음부터 위임이나 책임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모세의 죽음과 그에 이은 이스라엘의 배도 그리고 심각한 심판을 초래할 이스라엘의 타락에 대하여 먼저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말씀과 같이 모세가 사망한 후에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무너질 가능성은 이미 앞부분인 신명기 사 장이나 칠 장에서와 같이 예견된 바가 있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십육 절의 말씀과 같이 이 백성은 이방신들과 더불어 음란한 짓을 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릴 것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십육 절의 음란한 짓은 우상숭배와 연결되어서 음행 또는 매춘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주님을 버리고 그들이 음행을 저지르며 다른 신을 받아들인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을 보시면 그러한 행동의 결과는 저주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진노로 자기 백성을 버리시고 심판에 이르게 하실 것입니다. 큰 재앙과 고통이 그들을 덮칠 것이며 이스라엘은 그 재앙과 고통을 겪으며 그것이 어떤 것으로 인한 것인지 바로 자신들의 죄로 인한 것임을 비로소 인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십구 절에 보시면 이제 하나님께서 노래를 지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부르게 하라고 하십니다. 여기에서의 노래에는 이어지는 삼십이 장에 나오는 노래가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노래, 언약과 징벌에 대한 노래가 그 내용을 직접 적은 것은 모세였을 뿐 사실은 그 내용을 완성한 것은 이스라엘 회중이었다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회중의 타락과 역사가 이 노래의 계기이자 내용이 된 것입니다. 이제 그 노래는 이스라엘 스스로 맺은 언약 맹세와 그에 따라 스스로 불러들이게 된 심판들을 상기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어지는 삼십일 장의 네 번째 부분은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로 율법책을 언약궤 옆에 둘 것을 명령하면서 지도자들이 앞으로 불순종하게 될 것을 말씀하는 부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두 번째 부분에서 모세가 율법을 기록하고 이를 레위 사람에게 인도하여서 안전하게 보관하도록 한 이야기가 바로 여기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이십육 절에 이 율법책은 신명기 오 장에서 이십육 장을 가리키는 넓게 보면 이십칠 장과 이십팔 장까지도 포함하는 부분을 가리키는 전문적인 표현입니다. 신명기의 일 장에서 사 장과 이십구 장에서 삼십사 장이 각각 언약 본문의 프롤로그와 에필로그라고 한다면 신명기 오 장에서 이십팔 장까지는 약 이십팔 장까지는 언약에 대한 말 그대로 언약 본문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 문서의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율법책은 앞으로 언약의 증표로서 기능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치는 증인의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앞서 하나님께서 지으라고 말씀하신 노래와 같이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사이에서 맹세하고 나서 받은 약속과 의무의 말이 그들의 순종이나 불순종을 판가름할 바로 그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첫째로 하나님께서 지으라고 명하신 노래, 그리고 둘째로 모세가 언약궤 옆에 보관하라고 한 두루마리, 그 두 가지가 하나님의 심판 법정 안에서 두 명의 증인이 될 것입니다. 이십팔 절을 보시면 모세는 지금 당장 공동체의 지도자들이 모이도록 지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 언약 문서를 그들에게 들려주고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세우기 위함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맥락상으로 지금 모세가 장로들과 다른 고관들에게 언약에 대한 일종의 선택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언약을 수락할 것인지 맥락상으로 거절할 것인지 선택하도록 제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과 이스라엘 지도자들 사이에 법적인 배경을 또한 이루게 되는데요. 그 법 중에서도 언약의 제재 부분, 백성의 언약 준수 여부에 따른 복과 저주를 말씀하고 있는 부분이 그 사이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이십구 절을 보시면 모세는 이스라엘의 타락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십구 절의 처음 부분과 같이 모세는 나는 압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고 모세 자신이 보아온 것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기에서 모세는 당신들은 스스로 부패하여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 부패의 히브리어 뜻은 동사의 형태까지 고려한다면 완전히 썩다, 완전히 황폐하여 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패함, 완전한 썩음과 함께 모세가 그것을 안다라고 표현한 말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죄와 수난의 역사가 그들 앞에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 부분인 삼십 절은 다음 장인 삼십이 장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제 이 삼십일 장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과 생각할 점에 대해서 말, 나누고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이 신명기 삼십일 장을 관통하는 주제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승계를 받는 여호수아가 있습니다. 반면 한쪽으로는 언약 문서를 받아들이고 언약을 확정짓는 이스라엘과 함께 앞으로 하나님을 등지고 타락할 것에 대한 하나님과 모세의 강력한 확증과 경고의 말씀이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언약 문서를 주시고 언약을 주시고는 이것을 지키자라고 지키라고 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지키지 않는 방향으로 나아가서 앞으로 징벌과 심판을 받게 된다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신명기에 대하여서 지난번 시간에 신명기 역사가 있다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 신명기 역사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선과 악, 그리고 심판의 문제에 대하여 개인을 뛰어넘어서 세대를 뛰어넘어서 즉 공동체적이고 초세대적인 응보와 심판이 있다고 기본적으로는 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들어보셨을 에스겔서에 아버지가 신 포도를 먹으면 아들의 이가 시다라는 이스라엘의 속담이 이 신명기 역사 관점을 기본적으로는 특징을 지어 나타내주는 말입니다. 이와 대비되는 것으로 역대기 역사의 관점이 있는데요. 비교되는 것으로 역대기 역사는 같은 에스겔서의 말씀을 들자면 범죄하는 그 영혼이 죽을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그 특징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즉 역대기 역사는 선과 악 그리고 심판에 관하여서 개인적인 관점으로 더 해석하는 것이 역대기 역사입니다. 성경이 이렇듯 같은 선과 악, 심판이라는 주제에 대하여 다른 관점을 보여주는 것은 그만큼 현실은 복잡, 복합적이고 다층적이어서 모호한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 어떤 사건도 하나의 생각이나 하나의 관점만으로 특징 지어질 수는 없고 그 안에 담겨있는 수많은 요소들을 그리고 층들을 다양하게 또 신중히 살펴보아야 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한 가지 예로 들어 누군가 테이블 위에 있는 사과를 먹었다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그 사과가 누구의 것인지, 그 사과가 왜 그곳에 놓여 있었으며 시간은 얼마나 지났는지, 먹은 사람은 누구이며 얼마나 먹었는지, 어떤 이유로 어떤 맥락에서 그 사과를 먹었는지 등을 알아야 그 사건에 대한 진실에 접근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의 행위가 어떻게 옳았고 그른 것이었는지, 어떻게 좋고 어떻게 얼마나 나쁜 행위였는지를 가늠할 수 있을 것이었습니다. 복잡한 현실의 층들을 모두 고려해야 사과 사건에 대한 해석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실제의 현실에서는 보다 명확한 현실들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것은 이 지구라는 행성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 환경의 문제가 그렇습니다. 당장 우리 앞에 놓인 뜨거운 불과 같은 이 환경 문제를 일으키는 원인의 대부분은 선진국이라고 그리고 강대국이라고 불리는 나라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피해를 보는 것은 나라를 가리지 않습니다. 그러니 별로 환경 파괴에 참여하지 않는 지구상의 나라들도 그 피해를 똑같이 나눠서 심지어 동물과 식물까지도 고스란히 몸소 겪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선과 악, 그리고 율법과 행동이라는 관점에서 바로 이러한 지점이 우리가 행동해야 하는 지점이라고 믿습니다. 현실의 모호함을 뛰어넘어서 명백하게 신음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 현실의 불명확함을 뛰어넘어서 분명한 목소리로 탄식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 그곳에 우리의 선한 행위가, 그곳에 우리의 선이, 선함이 가서 닿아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 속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용기를 내어라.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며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는 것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었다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은 똑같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면서도 하나님의 나라로, 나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선으로 가득한 나라, 하나님의 뜻으로 가득한 나라, 하나님의 뜻이 그대로 하나님의 선하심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나라, 그곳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에 이 말씀이 필요한 것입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용기를 내어라. 우리는 선을 위하여 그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당연히 그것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언제나 선을 추구하고 언제나 선을 행하는 일은 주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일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과 앞으로의 이스라엘 역사가 그렇듯이 악을 행하는 데에는 나태함과 교만함이면 충분하지만 선을 행하는 데에는 비좁은 길로 불편하게 가는 발걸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 길에는 갈등도 있습니다. 선을 향하는 중에는 이스라엘이 겪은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미래와 같이 하나님의 것이 아닌 번쩍번쩍해 보이는 다른 가치들을 향한 타락의 길도 놓여 있고, 나의 욕심과 유익을 쫓아서 하나님께 등을 돌리는 배반의 길도 놓여 있습니다. 또한 그런 외적인 요소뿐만이 아니라 마음의 약함의 문제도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했는데도 달라지지 않는 현실에 낙심될 수도 있고, 선을 행하기에는 나의 삶이 너무 아프고 고달파서 미처 거기까지 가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의 말씀과 같이 마음을 강하게 하고 용기를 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가 선을 행할 수 있도록 우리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이 광야의 세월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의 필요를 먹이시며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도 아시고 우리에게 족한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족하게 주어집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강하게 존재하고 용기를 내어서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족합니다. 그러니 선을 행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가 나에게 있습니다. 주님께서 채워주신 삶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과의 언약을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는 강하고 담대하여서 선을 행해야 합니다. 필요한 것은 이미 우리에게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것을 믿고 용기를 내어서 선을 향한 하나님 나라의 길로 나의 발걸음을 한 발씩 한 발씩 내딛어야 합니다. 바로 그럴 때에 우리의 걸음을 통하여 이 세상의 선이, 주님의 말씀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그러한 우리가 또한 그러한 세상이 우리가 사는 세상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